안녕하세요. 소득공제신고서 월세 공제는 어디서 입력하나요? 라는 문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득공제신고서 월세액 명세 탭에서 입력이 되지 않아 많은 문의를 주시는데요. 월세액 공제는 세액 감면 기타 탭에서 하단의 월세액란에 입력합니다. 지출액 옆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면 월세액 세액공제 명세 팝업 창이 실행되고 해당 창에서 입력하면 됩니다. 소득세법 시행규칙 별지 제37호 서식의 1 확인하면 2020년 귀속 종합소득세부터 무주택자 해당 여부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월세 공제는 무주택자만 공제 가능하기 때문에 여로 선택된 상태에서만 입력 가능하고 부로 선택되어 있으면 입력되지 않습니다. 여로 선택한 다음 임대인 성명, 주민등록번호 등 전자신고 시 모든 항목이 필수 입력 항목이기에 반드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세액은 1년 동안 지출한 월세액을 모두 합산하여 입력해야 하며 750만 원 한도로 공제 가능합니다. 공제금액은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계산되지 않으며 총급여에 따라 5,500만 원 이하의 경우 11%, 단 근로소득자 중 종합소득금액 4,500만 원 초과자는 제외됩니다. 그리고 5,500만 원 초과 7천만 원 이하의 경우 10%로 공제 가능하며 이때도 근로소득자 중 종합소득금액 6천만 원 초과자는 공제받을 수 없는 점 참고하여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작성을 완료했다면 월세액 명세 탭에서 입력한 내용이 조회됩니다. 감사합니다.